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5년 10월 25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찬송 358장 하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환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역사지도 싸움터로 나가세. 우리 비록 강할지라도 원수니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용기하여 싸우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늘 주의 군기를 들고 용맹스럽게 나가서 늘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새벽 첫 시간을 저희들이 찬양과 경배드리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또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안에서 강해지기, 하나님 안에서 강해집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Growing strong in God. 하나님 안에서 점점 강해집시다. Growing strong in God. 예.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점점 강해져야 됩니다. 우리 믿음도 강해져야 되고 우리의 충성하는 것도 더 강해지고 또 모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따라가며 살아가는 저희들. 그래서 날이 갈수록 우리는 점점 하나님 안에서 더 강해져 가야 됩니다. 그대로 머물러서도 안 되고 또 더 퇴보해서도 안 됩니다. 해적선이, 영국에는 해적선이 많이 있었어요. 영국에 해적선이 있는데 우리 학생들은 그 해적선 그런 소설을 재밌게 보죠. 근데 해적선 그 블랙비어드, 해적선 중에서 가장 악명 높은 그 해적이 누구였냐면, 두목이 누구였냐면 블랙비어드였어요. 블랙비어드. 블랙비어드는 구렛나루, 까만 구렛나루 그런 뜻이죠. 예, 해적선 블랙비어드. 그 가장 높은 해적선이었고 나중에 그 앤 여왕, 영국의 앤 여왕이 결국 복수를 합니다. 그 블랙비어드 그 해적선을 무찌릅니다. 그리고 그 블랙비어드 해적선은 지금도 그때 침몰된 상태로 그대로 지금 잠수해서 그대로 있다고 합니다. 예, 건지지도 않고. 예.
그래서 이 우리 그 해적선은 누군가 여기에서 악하게 그런 그 뭔가 약탈하고 하는 그런 해적을 좋아하지는 않죠. 네. 그러나 나중에는 그 해적을 다 결국 평정을 이루죠. 그때 앤 여왕이 또 평정을 이루면서 그 블랙비어드 해적선을 그 침몰시키고 지금도 그 블랙비어드 배는 지금도 침몰해서 그대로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해적선을 통해서 얻는 그런 어떤 교훈이 있습니다. 예. 항상 사람에게 유익하고 또 도움을 주고 피해를 주지 않고 어떤 나라에 도움을 주고 또 강하게 만들고 그런 어떤 해군이 돼야죠. 영국 국가의 어떤 해군 대단하죠. 영국 해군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런 나라 영국이었죠. 그러니까 그러한 어떤 강한 어떤 해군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적은 대부분 다 망했습니다. 오늘 근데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보면은 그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의 어떤 주는 충고이기도 합니다. 디모데야, 너는 영적으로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리고 너는 그 믿음이 날로 더 커져가기를 바란다. 그러면서 자기를 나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많은 피해를 주고 박해를 가하고 그랬었다. 내가 그때는 예수님을 몰랐었다. 예. 그러나 이제는 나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나는 가장 경건한 어떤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려고 하고 있다. 디모데야, 디모데야, 너도 이제는 모든 믿음에서 강한 어떤 믿음으로 너는 성장해라. 그리고 디모데, 그 모든 교회를 네가 본이 되라 하면서 오늘 말씀으로 가르칩니다. 오늘 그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 안에서 더 강해지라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더 강해져야 된다. 무엇이 강해져야 될까요? 믿음이 강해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디모데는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면 회개도 하고 또 디모데에게 강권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내가 전에는 <coughs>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어쩔 수 없었다. 내가 몰랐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괴수다. 내가 죄인의 우두머리다. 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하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나를 통해서 본이 되고 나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 사도 바울을 따라오도록 그렇게 본이 됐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누구? 디모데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어떤 사람들은 믿음도 파선되고 양심도 버리고, 예, 양심도 버리고 믿음도 점점 파선되어 버렸다. 그런데 그 가운데 내가 잘 지도를 하기를 원했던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도 예수 그 사도 바울이 잘 가르쳤어요. 그러나 자꾸 그들은 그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벗어나요. 그래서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다가 어느 한계가 있었다. 거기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다시 이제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랬었다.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랬었는데 그러나 영영 그들은 돌아오지 않고 파산돼 버렸다. 그들의 믿음은 영영 없어져 버리고, 예, 가장 마음 아픈 그런 사도 바울에게 아픈 마음을 갖게 했죠. 예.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믿음이 처음에는 사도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그랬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그러나 이제 나를 택해서 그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주기 위해서 나를 택했다. 그래서 나는 점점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 나의 믿음은 점점 하나님 안에서 나는 강해져 갔다.
디모데야, 디모데야, 너는 이 양심을 잘 가지라. 이 양심을 갖고 또 하나님의 말씀, 내가 주는 모든 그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하라. 머무르지 마라. 계속 너의 믿음은 계속 성장하기를 바란다. 예, 그렇게 강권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러나 나를 떠나는 그 후메내오와 그 알렉산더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그는 언젠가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랬었는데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 파산돼 버렸다. 그 아까 해적선 같이 결국 그 배는 파선하고 말았다. 내가 그것이 마음이 아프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는 그 사도 바울의 어떤 영적인 아들로 가장 잘 성장했던 그런 후계자였고, 또 사도 바울의 그 전도 또는 복음을 전하는 가장 그 일을 가장 충성스럽게 했던 사람이 또 디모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디모데야, 너도 이 양심을 가지라. 이 양심을 가지고 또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너의 마음을 지켜가라, 지켜가라 하는 그런 뜻으로 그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파선하지 말아라. 예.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과연 영적으로 얼마나 더 강해지고 있는가? 주님 안에서, 아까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더 강해져라. Growing strong, growing strong in God. 하나님 안에서 점점 스트롱해져라, 스트롱해져. 뭐가? 믿음이 점점 스트롱해져라 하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도 분명히 더 성장해야 됩니다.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잘못하다가는 아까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같이 아주 파산해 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들은 회개하고 돌아올 줄 알았으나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 그 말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또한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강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강해져야 됩니다. 어떻게 강해져야 할까요? 우리의 믿음은 정지되어 있지 않으며 진공 상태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믿음은 정지돼서 그냥 현상 유지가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공백이 돼서 진공 상태로 그냥 그대로 가는, 내 안에 속이 차야지 그 진공 상태로 그냥 그대로 머물리는 그런 상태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점점 더 강해져야 됩니다. 어디서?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키우고 가꾸어 나아가야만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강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점 더 확대해 나가야 됩니다. 키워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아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던 것처럼 너희도 선한 양심을 가지라. 선한 양심을 가지고 강하고 건강하게 너희 믿음이 자라도록 하라. 우리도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다른 성도들하고 또 연합하고 또 성령께 순종하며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를 우리는 바라야 되겠습니다. 늘 성령과 함께 가야 됩니다. 예. 늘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됩니다. 늘 성령께 기도하며 또한 대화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성도들하고 또한 잘 연합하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야 우리는 영적인 파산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파산을 우리는 피해야 됩니다. 아까 그 블랙비어드 그 해적선은 결국은 나쁜 그 해적선들은 다 패하고 말았습니다. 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양심을 지키지 않았겠죠. 그들은 선한 어떤 해적선 역할을 하지 못했겠죠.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영적으로 우리도 <coughs> 영적으로 우리 배를 우리는 항해를 할 때 그 배가 파손되지 않도록 더 강하고 또 담대하게 또 나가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늘 양심을 지키고 또 늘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성장하라고 그랬습니다. 멈추어 서지도 말고 진공 상태로 머물러 있지 말라고 했습니다. 절대로 파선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양심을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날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359장 하겠습니다. 359장.
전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길에 말라. 영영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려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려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눈을 내 손에 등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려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는 길을 방해하거나 또는 비웃거든 그들도 다 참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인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더 성장하고 강건하게 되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의 믿음이 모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 또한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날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님 말씀대로 우리의 믿음은 날이 갈수록 점점 강해지고 디모데처럼 본이 되는 우리의 믿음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저희 믿음이 되기를 원하오며 늘 하나님 안에서 강해지기를 원하옵고, 또 이렇게 가는 저희들 하나님께서 늘 붙잡아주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대한민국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기를 축원하오며 이 모든 무리들 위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